안녕하세요. 팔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초지동 초지 영메이저 타운 푸르지오 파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육억보다 십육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칠억보다 십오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칠억보다 십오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호수공원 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구억보다 십사 점 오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칠억보다 십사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곡동 경남아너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이억보다 십삼 점 삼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와동 천년까리 더스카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삼억보다 십삼 점 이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육억보다 십삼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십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칠억보다 십이 점 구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힐스테이트 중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일오억보다 십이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주공그린빌 칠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육억보다 십이 점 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안산 롯데캐슬 더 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삼억보다 십이 점 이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원곡동 하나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사억보다 십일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칠억보다 십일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칠억보다 십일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안산라프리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칠억보다 십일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주공그린빌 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삼억보다 십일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주공그린빌 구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삼억보다 십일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동명 벽산블루밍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구억보다 십일 점 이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고잔 롯데캐슬골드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오오억보다 십일 점 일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선부동 e편한세상선부역어반스퀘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이억보다 십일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호수공원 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육억보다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호수공원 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육억보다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안산 고잔 푸르지오 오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칠억보다 십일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삼육억보다 십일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호수마을 풍림아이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삼육억보다 십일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호수공원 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구억보다 십 점 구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초지동 안산 롯데캐슬 더퍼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영일억보다 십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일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고잔 롯데캐슬 골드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이팔억보다 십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잔동 호수공원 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이억보다 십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